우리 금방 찬양한 우리 봉사자들은 다니엘기도회 가장 앞장서서 섬기고 계신 우리 지역장님, 또 운영간사님, 우리 대표간사님이십니다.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섬기시는 우리 봉사자들 향해 우리 다시 한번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옆 사람하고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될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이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2023 다니엘 기도회가 정말 잘 마쳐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운 시즌에 2024 다니엘 기도회를 준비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 우리는 발대식이라는 이름으로 모이게 되었습니다. 제일 먼저 우리 성도님들에게 지난 2023 다니엘 기도회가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간략하게 통계 자료를 통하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2023 다니엘 기도회 참여 교회 수는 작년 15,587개 참여 교회보다 731개 교회가 더 증가한 16,318개 교회가 공식적으로 참여를 하였습니다. 온라인을 통해 함께 참여했던 해외 참여 교회 수는 697개 교회였고, 올해에도 전 세계 100여 개의 국가에서 함께 온라인을 통하여 예배를 하였습니다. 무엇보다 매년마다 유튜브를 통해 예배하고 있는 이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성도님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 다니엘 기도의 명칭대로 열방과 함께하는 다니엘 기도회로 그 지경이 매해마다 넓혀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감사한 것은 참 올해에도 작년에도 경제적으로 참 어려운 한 해였는데 수많은 성도님들이 받은 은혜를 흘려보내기 위해 사랑의 헌금에 동참해 주셨고, 2023 사랑의 헌금이 약 47억 3천만 원의 금액이 모아져서 이 모든 금액을 생명을 살리는 곳에 흘려보낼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올해에도 우리 다니엘기도회 운영위원회에서는요, 그 특성에 맞게 귀한 다니엘기도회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어린이 다니엘기도회, 또 청년 다니엘기도회, 또 전 세계 6개 국어로 함께하는 글로벌 다니엘기도회, 모든 다니엘기도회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성황리에 맞춰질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작년에 저희가 너무나도 감사했던 것은 전 지역에 협력교회를 중심으로 각 지역 지역의 One Day 다니엘 기도회라는 이름으로 연합운동들이 활발하게 이루어졌다라는 사실입니다. 무려 작년에 22번의 One Day 다니엘 기도회가 진행이 되었는데요. 올해도 3월 15일 경남 지역을 시작으로 전국의 많은 지역에서 교단과 교파를 초월한 실질적인 한국교회 연합기도운동이 일어날 것입니다.
이제 다니엘기도회는 2024년을 기점으로 새로운 비전을 선포하고 새로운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아가려고 합니다. 이름하여 다니엘기도회 2.0의 시대를 선포하면서 다니엘기도의 국제화와 다니엘기도의 세계화를 위해 달려나가려고 합니다. 10여 년 전 한국교회 각 개교회주의로 흘러갔던 이 한국교회가 다니엘기도회라는 이름으로 연합되어졌던 이 아름다운 열매가 있는데, 이제 하나님께서는 전 세계에 흩어진 한인교회와 성도님들을 이 다니엘 기도를 통하여서 그 나라의 그 현장에서 진행케 해 주셨습니다. 이미지를 보시면 에티오피아 다니엘기도회 이제 다음 주에 저희가 진행이 됩니다. 에티오피아 다니엘기도회 2월 7일부터 9일까지 에티오피아 다니엘 기도회를 시작으로 3월 3일부터 9일까지 미주 텍사스 달라스에서 미주 다니엘 기도회가 진행이 되어지고요. 7월 5일에는 캄보디아 다니엘 기도회가, 7월 12일에는 베트남 다니엘 기도회가, 그리고 그 외에 많은 해외 지역에서 계속적으로 다니엘 기도회를 위해서 협력하고 조율 중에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오는 3월 3일부터 3월 9일까지 진행되어지는 미주 다니엘 기도회는 실시간 생방송으로 한국교회도 동일하게 참여를 하게 됩니다. 저희 이제 오륜교회가 이 현장에서 진행하는 교회가 아니라 이번에는 저희가 참여교회 입장에서 미주 다니엘 기도회를 생방송으로 참여하려고 합니다. 미주 달라스에서 3월 3일 주일 저녁 7시 30분부터 9시 30분은 한국 시간으로, 서울 시간으로 3월 4일 월요일 오전 10시 반부터 12시 반의 시간이 됩니다. 기도하기 너무 좋은 시간이죠. 그래서 저희 오륜교회는 참여교회 입장으로 1층 그레이스홀에서 공간을 오픈하고 혼자 집에서 인터넷으로 예배드리지 마시고요, 모든 성도님 다 함께 와서 11월에 있는 다니엘 기도회와 똑같은 포맷으로 저희가 참여교회 입장으로 진행을 할 것입니다. 사랑의 헌금도 또 모든 안내와 모든 것들이 그대로 진행이 되어집니다. 우리 성도님들 기대하는 마음으로 한국에서 진행되는 3월 4일부터 진행되는 미주 다니엘 기도에 함께 나오셔서 큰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중요한 것은 다니엘 기도의 지경이 넓혀지고 국제화를 이루고 세계화를 이룬다 할지라도 정말 중요한 것은 이 다니엘 기도를 섬기기 위한 지역 간사님들의 조직이 튼튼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약 1200여 명의 지역 간사님들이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이 사역들을 섬기고 있습니다. 그러나 참여교회 수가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성도님들의 헌신이 필요합니다. 부탁드리는 것은 지역 간사란 최소 15개 이상의 참여교회를 섬기셔야 됩니다. 여기 계신 지역 간사님들 중에 나는 2개 교회가 좋다, 3개 교회가 좋다 아니시고요, 15개 이상을 섬겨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다니엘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빚진 마음이 있다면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이 지역간사 모집 신청서에 적어주시고 2024년 다니엘기도회 간증의 주인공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오늘 발대식으로 다니엘기도회 2024년 다니엘기도회는 시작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오륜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강사들이 선정이 되어지고 우리가 1년 동안 기도의 무릎으로 기도를 잘 쌓아 나아가서 2024년 다니엘기도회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영광스러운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것으로 발대식을 브리핑을 마치고요. 이어서 임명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발대식과 임명식을 진행하겠습니다. 담당자 함께 앞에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024 다니엘기도회 운영위원회는 해외를 포함하여 9개 권역, 23개 지역, 61개 지구, 241개의 지자체, 9명의 운영간사, 23명의 지역장, 68명의 대표간사와 1000여 명의 지역간사로 봉사자를 구성하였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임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daniel 전도팀입니다. 임명장 김철민, 희생과 헌신의 각오로 열방과 한국교회를 섬기고자 하는 귀하를 2024 다니엘기도회 전도팀 팀장으로 임명합니다. 주 2024년 2월 2일 다니엘기도회 운영위원장 김은호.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임 지역장입니다. 임명장 윤경안, 귀하를 2024 다니엘기도회 강원 지역장으로 임명합니다. 주 2024년 2월 2일 다니엘기도회 운영위원장 김은호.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대구 지역 지역장 김찬영, 이하 내용은 동일합니다. 서울 북지부 지역 지역장 안태훈, 이하 내용은 동일합니다. 전남 지역 지역장 김현수. <laughs> 네, 감사합니다. 전남 지역 지역장 김현수, 이하 내용은 동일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운영간사입니다. 임명장 윤영진, 귀하를 2024 다니엘기도회 운영간사로 임명합니다. 다니엘기도회 운영장 김은호. 대표간사입니다. 임명장 고보형, 다니엘기도회 운영위원장 김은호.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역간사입니다. 임명장 한찬희, 귀하를 2024 다니엘기도회 해외 지역 간사로 임명합니다. 다니엘기도회 운영위원장 김은호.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 자리에 앉으신 다니엘기도회 지역장님, 운영간사님, 대표간사님, 지역간사님 다 같이 일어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김은호 목사님께서 축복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분들의 헌신과 희생으로 인해서 우리 다니엘기도회가 이렇게 한국교회와 열방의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한번 이분들을 향해서 거룩한 손을 들어서 마음을 다하여 주님의 마음으로 이분들을 축복하겠습니다. 축복할 때에 하나님, 정말 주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이 맡겨준 귀한 사역 잘 감당케 하시고 끝까지 섬김의 마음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그 섬김 속에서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이들이 깨닫게 해주시고 그 섬김 속에 아름다운 사역의 열매들이 맺혀지기를 위해서 섬기는 동안 가정과 자녀들을 그리고 남편을 우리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도록 이 시간 우리 이들을 향해서 손을 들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다니엘 기도회에 이렇게 봉사자로 섬기는 귀한 종들입니다. 하나님, 그 복음의 빚진 자의 심정을 가지고 섬기는 귀한 종들인데 우리 하나님께서 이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끝까지 주님의 마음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이들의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 여러 교회와 목회자들이 위로를 얻고 힘을 얻게 하시고 이 섬기는 동안에 가정과 자녀들, 남편들, 우리 하나님 일터를 우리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기를 원합니다. 강건함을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영육간의 강건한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니엘 기도를 섬길 수 있는 귀한 마음을 주시고 헌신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기름 부어 주십시오. 주님의 마음을 주십시오. 그래서 이들의 헌신과 섬김을 통해서 많은 교회와 목회자들이 위로를 얻게 하시고 힘을 얻게 도와주시고 부흥케 되게 도와주옵소서. 섬김의 기간 동안에 사탄의 공격으로부터 우리 하나님 지켜주시고 가정을 지켜주시고 자녀들을 보호해 주시고 손으로 행하는 모든 일, 그 직장과 일터를 책임져 주시고 그리고 특별히 강건함을 허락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